유럽 호텔 샴푸 없는 거 아셨나요? 혹시 유럽 여행 가실 예정이신가요? 그렇다면 이 물건 꼭 챙기셔야 합니다. 바로 샴푸와 린스. 설마 호텔인데 샴푸 없겠어? 근데 진짜 없는 경우 많습니다. 그것도 3성, 4성 호텔에서도요. 대부분의 유럽 호텔 욕실엔 딱 하나, 올인원 물비누만 있습니다. 샴푸, 바디워시, 핸드 워시 겸용. 비누 하나로 모든 걸 해결하라는 시스템이죠. 문제는 머리입니다. 몸에는 괜찮지만 머리에 쓰면 어떻게 되냐고요? 머릿결이 뻣뻣해지고 두피가 가렵고 심하면 비듬처럼 각질도 생깁니다. 왜 그럴까요? 유럽 수돗물에는 칼크, 즉 석회질이 많기 때문입니다. 이건 돌가루 같은 미네랄인데요. 머리카락에 남으면 단백질 구조를 망가뜨려요. 쉽게 말해 이런 느낌입니다. 한국에서 샴푸하고 린스도 안 했는데 샤워기에서 미세한 돌가루가 계속 나오는 상황. 그런 물로 매일 머리를 감는 거예요. 실제 여행자 후기 들어보면 로마에서 머릿결 진짜 망가졌어요. 바르셀로나 호텔엔 샴푸 없어서 드럭스토어 갔어요. 파리 4성급 호텔도 올인원 비누 하나였음. 머리 감고 다음날 떡져서 모자만 썼어요. 칼크 많은 대표 국가 정리해 드릴게요. 프랑스는 파리, 니스 등 거의 전역. 이탈리아는 로마, 밀라노, 피렌체. 독일은 베를린, 프랑크푸르트, 뮌헨, 스페인은 바르셀로나, 마드리드. 그리고 스위스, 네덜란드, 체코 등도 대부분 경수입니다. 반대로 괜찮은 나라도 있어요. 노르웨이, 스웨덴, 핀란드, 아이슬란드입니다. 북유럽은 빙하수 호수 기반이라 연수 비중이 높습니다. 샴푸 걱정은 비교적 덜 해도 됩니다. 그럼 현지에서 사면 되지 않나요? 맞아요. 샴푸와 린스는 현지에서도 구매 가능합니다. 독일, 오스트리아 등에서는 DM, Rossmann 같은 드럭스토어가 대표적이에요. 프랑스는 모노프릭스나 파마치에, 그리고 이탈리아는 코옵 같은 마트에서도 판매해요. 하지만 대부분 매장이 일찍 문을 닫습니다. 보통 저녁 7시에서 8시면 영업 종료예요. 일요일엔 아예 닫는 경우도 많습니다. 늦은 체크인 후에는 정말 샴푸 하나 못 사서 고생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행 전 준비 꿀팁, 트래블 키트에 샴푸와 린스 소형 세트를 준비하거나 소분통에 평소 쓰는 샴푸 담아가세요. 머릿결이 민감하면 트리트먼트가 꼭 필요합니다. 특히 머릿결이나 두피에 예민하신 분들은 평소 쓰던 제품 그대로 챙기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유럽 여행 간다면 짐 쌀 때 샴푸와 린스는 필수입니다. 현지에서 찾다가 헤매는 시간보다 소분통 하나 챙기는 게 훨씬 현명한 선택이에요. 여러분은 여행 중 욕실 용품 때문에 당황한 적 있으신가요? 좋아요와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